대한민국이 미국 독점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심지어 이번엔 대한민국이 이미 한 수 위라고 평가받는 전차, 자주포 같은 화력 무기 체계가 아니라 미사일입니다. 최근 방사청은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어 국산 공대지 대전차 미사일 천검의 양산을 결정했습니다. 아직 정확한 양산 수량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2024년부터 2031년까지 약 7년간 7,248억 원을 투입할 예정임을 감안하면 상당한 수량이 기대되는데요. 이 덕에 우리 군의 대전차 화력이 수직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방산 수출 시장 개척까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천검은 국산 미사일로는 최초로 이집트의 대전차 유도 미사일 도입 사업에서 1차 기술 평가를 통과하며 수출 가시권에 돌입했습니다. 이제부터 전 세계의 대전차 미사일과 경쟁을 벌이며 본격적인 수주전에 돌입할 텐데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건 해당 소식이 알려지자 국내 언론보다 세계의 외신들이 천검을 집중 조명하며 그야말로 난리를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앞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그동안 헬리콥터에서 주로 사용하는 대전차용 공대지 유도 미사일 시장은 미국이 완전히 독점하고 있다시피 했습니다. 군사 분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도 이름쯤은 한 번이라도 들어봤을 법한 AGM-114 헬파이어가 그 주인공인데요. 멀리 갈 것도 없이 동아시아 최강의 헬기 전력을 보유한 우리 군도 헬파이어를 운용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헬파이어는 미국이 만들었다는 이름값도 있었지만 1984년 첫 배치를 시작한 이래 전무후무한 실전 경험을 쌓았고 그 과정에서 압도적으로 우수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오죽하면 AGM-114 헬파이어가 회전익기에서 주로 사용하는 공대지 미사일의 대명사가 된 수준입니다. 당연히 방산시장에서도 헬파이어의 아성을 무너뜨릴 미사일이 등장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이처럼 모두가 포기했던 분야에 대한민국이 출사표를 던지며 커다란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심지어 성능마저 천검이 헬파이어를 넘어섰다는 평가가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러니 시장을 독점한 미국의 갑질에 질릴 대로 질린 나라들과 군사 관계자들 사이에서 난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천검과 미국의 AGM-114 헬파이어를 낱낱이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AGM-114 헬파이어로 대표되는 공대지 대전차 미사일에 대해 짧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공대지 대전차 미사일은 전차의 천적인 헬리콥터의 무장으로 탄생했는데요. 베트남전까지는 토우 계열 공대지 미사일이 주로 사용되었지만 이후 대형 공격 헬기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화력, 유도 방식 등에서 더욱 발전한 공대지 미사일이 필요해졌습니다. 이에 토우를 비롯한 2세대 대전차 미사일을 대체하기 위해 1984년 AGM-114 헬파이어가 첫 선을 보였습니다. 즉 개발 목적 자체는 오직 헬리콥터에서 전용으로 운용하기 위한 무장이 바로 공대지 대전차 미사일이었던 셈인데요. 그런데 헬파이어의 성능이 워낙 출중하다 보니 현대에 와서는 비교적 저속인 무인기부터 보병이 운반 가능한 지대지 버전, 연안 전투함에서 운용하는 함대함, 함대지 버전까지 전투기 무장급 고중량 미사일을 탑재할 수 없는 온갖 곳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보병 단계에서 운용이 가능할 만큼 비교적 가벼운 무게이면서도 3세대 주력 전차의 정면 장갑을 관통할 정도로 막강한 화력 덕분인데요. 실제로 헬파이어는 모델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 1.6m 내외의 길이이며 구경은 178mm입니다. 공대지 미사일 치고는 나름 컴팩트한 크기인데요. 발사 중량 역시 45에서 50kg이며 중량 자체가 낮은 만큼 탄두도 9kg 안팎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중량이 작다고 얕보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실전 배치를 시작한 지 벌써 40년이 된 미사일이다 보니 헬파이어는 다양한 개량형이 등장했고 이에 따라 탄두도 대표적인 히트 탄두부터 이중탄두 구조의 tandem 히트 탄두, 비장갑 목표물에 최적화된 폭풍 파편형 탄두, 흔히들 진공폭탄으로 불리는 열압력 탄두까지 다양한 탄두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위력 역시 RHA 기준으로 1200mm 장갑까지 관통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존하는 모든 3.5세대 전차의 전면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수준인데요. 이것조차도 어마어마하지만 AGM-114 헬파이어가 대부분 헬기에서 운용된다는 것도 감안해야 합니다. 이쯤이면 고성능 APS를 탑재하거나 상부 장갑을 1200mm 이상으로 바른 게 아니라면 헬파이어 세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전차는 사실상 전무하다고 봐야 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헬파이어는 사거리가 8km에 달하지만 대부분의 모델이 반능동 레이저 유도 방식을 사용하는 터라 목표물을 타격할 때까지 레이저를 조사하고 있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러나 최신형의 AGM-114L 모델의 경우 헬기의 레이더와 연동된 밀리미터파 유도 방식을 이용하기 때문에 fire and forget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사거리 역시 기존 8km에서 10km로 연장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10km 밖에서 전차를 향해 헬파이어를 발사하고 숨어버리면 그만이라는 뜻입니다. 적의 기갑부대가 대공체계를 완벽히 구축해 놓지 않은 이상 이를 막아내는 건 불가능합니다. 왜 이름을 헬파이어, 다시 말해 지옥불로 지었는지 이해가 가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영국이 개발한 브림스톤, 소련의 9M120 아타카 등 유사한 체계가 여럿 있음에도 AGM-114 헬파이어는 전 세계 20개국 이상이 운용하며 독보적인 시장 우위를 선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역시 미국이라는 얘기가 절로 나오는데요. 그러나 이젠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헬파이어를 능가하는 공대지 대전차 미사일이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국산 미사일 천검입니다. 우선 제원부터 천검은 전장 1.7m, 150mm 구경으로 헬파이어보다 훨씬 소형화되었습니다. 전투 중량 역시 35kg으로 토우와 헬파이어의 중간쯤입니다. 이 덕에 천검은 헬파이어보다 더 많은 양을 탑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결과적으로 화력이 줄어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사실 구경이 줄어들면 화력 역시 줄어드는 건 불변의 법칙이나 다름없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이 또 패러다임을 뒤집어 엎어버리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나라 아니겠습니까? 고품질 포탄으로 정평이 나 있는 대한민국은 풍산에서 개발한 폭발 반응 장갑 격파용 탠덤 탄두를 적용했고 이 덕에 구경이 20mm나 줄어들었음에도 헬파이어와 동급인 1000mm에서 1200mm 균질화변 장갑 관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데요. 그나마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건 8km로 헬파이어 미사일 AGM-114L 모델보다 약간 짧은 사거리지만 이조차 역시 두 가지 독보적인 장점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입니다. 우선 첫 번째, 천검의 가장 큰 특징은 미사일과 발사 플랫폼이 광섬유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유선유도 방식인데요. 이 덕에 천검은 플랫폼과 실시간으로 데이터 링크를 구축해 발사 후에도 비행 경로나 목표물 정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헬파이어와 비교할 수가 없는 고정밀의 유도가 가능한데요. 그렇지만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미사일이 목표물을 타격할 때까지 계속 조종하고 있어야 하는 것 아니야? 라는 의문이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토우 같은 2세대 대전차 미사일이랑 다를 게 없는데요. 하지만 천검의 유선유도 방식의 가장 큰 특징은 비가시선 공격이 가능하다는 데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산맥능선 뒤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그대로 엄폐한 채로 천검을 발사해 적 전차를 파괴하거나 후방의 적까지 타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광섬유 케이블을 통해 전달받은 실시간 영상으로 운용자가 직접 조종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뿐만이라면 광섬유 케이블이 끊어지는 상황에 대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천검의 진짜 실력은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천검은 헬파이어와 달리 자체의 이중 모드 탐색기를 탑재했기 때문에 일단 발사만 하면 혼자 알아서 목표물을 찾아갑니다. AGM-114L이 헬기의 레이더와 연동하고서야 가능했던 fire and forget 발사 방식을 스스로 구사하는 건데요. 여기에 앞서 말한 유선 유도 방식을 적용하면 한 단계 더 발전한 fire and update 추적까지 가능합니다. 문자 그대로 비행 중에 목표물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알기 쉽게 예를 들어보자면 중국의 99식 전차를 향해 날아가던 와중에 아군 헬기에 대한 위협을 포착하고 공구식 자주대공포로 목표물을 바꾸는 게 가능하다는 건데요. 이쯤이면 4세대까지 개발된 대전차 미사일 분야의 새로운 세대 개념을 제시하는 생태계 교란종입니다. 직접 조종부터 발사 전 lock on, 발사 후 lock on, 비가시선 운용까지 모든 게 가능한 건 전 세계에서 천검이 유일무이합니다. 심지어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여기까지는 천검의 기본기에 불과합니다. 천검의 핵심은 스스로 생각하는 미사일이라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로 AI 알고리즘을 탑재한 천검은 80만 프레임 이상의 목표물 이미지를 딥러닝으로 학습하고 극단적인 상황에서 운용자의 개입 없이도 고정된 목표물을 자동으로 포착합니다. 쉽게 말해 파일럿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목표물까지도 스스로 포착하고 공격 준비 상태에 돌입한다는 건데요. 2024년을 기점으로 천검이 도입되기 시작하면 대전차 미사일의 패러다임이 송두리째 뒤바뀌어 버릴 것입니다. 게다가 기존 AGM-114 헬파이어의 최대 단점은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전쟁 등 대량으로 운용되었을 때는 비싸기로 악명 높은 헬파이어도 한 기당 가격이 7,800만 원에서 9천만 원까지 내려갔었지만 현재는 1억 2천만 원에서 최대 2억 원까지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오죽하면 미국조차도 원래 계획대로라면 토호를 전부 헬파이어로 대체했어야 했지만 워낙 비싼 가격에 포기하고 보병용으로 FGM-148 제블린을 도입했을 정도인데요. 대한민국 역시 AH-64E 아파치에 한 대당 16발을 탑재할 수 있는 AGM-114L을 288발만 도입하기도 했었는데요. 우리 육군이 두 개 대대 물량인 AH-64E 36대를 보유하고 있다는 걸 생각하면 한 개 대대만 헬파이어를 탑재하거나 발사대의 절반은 비워놓고 두 개 대대가 탑재하는 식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탄창의 미사일이 절반만 채워져 있었던 건데요. 그나마 이후 2021년에 추가로 288기를 도입했지만 앞으로 2028년까지 AH-64E 36기가 추가 도입될 예정이라 골치가 아픈 상황입니다. 헬리콥터는 고도를 유연하게 조절하고 다양한 각도에서 빠르게 기동할 수 있어 전장에서 높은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는 곧 헬리콥터가 지상의 전차를 쉽게 탐지하고 대공망의 사각지대를 이용해 공격할 수 있게 하는데요. 또한 헬기는 지형을 활용하여 은폐하거나 기습적으로 적을 공격하는 입체적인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언덕이나 나무 뒤에서 적이 대응하기 전 부지불식간에 공격을 가하고 해당 지점을 이탈하는 식의 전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제병 합동이 이루어지고 전차와 대공 체계를 같이 운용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헬기가 전차의 천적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은 헬기 전력 하나로만 세계 5위에 오를 만큼 지역의 패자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6.25 전쟁이라는 참사를 통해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북한과 중국의 위협을 통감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아무리 헬기 전력이 막강해도 정작 핵심 무장인 헬파이어가 반토막이라면 본래의 힘을 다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논리인데요. 그렇지만 천검의 개발로 전력 공백에도 새로운 해결 방법이 생겼습니다.
물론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불리 가격을 예상하는 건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천검이 국산 미사일인 만큼 헬파이어보다 고가일 리는 없는데요. 게다가 출중한 성능을 앞세워 이제 막 양산에 돌입했음에도 벌써 수출 시장을 넘보고 있습니다. 최근 천검은 이집트 차기 대전차 미사일 도입 사업에서 1차 기술평가에 합격하고 본격적인 경쟁에 나섰는데요. 부디 미국의 아성에 도입한 대한민국의 천검이 2024년 첫 축포를 터뜨리길 바라겠습니다. 2015년 한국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폭로되었습니다. AH-64E 아파치의 도입 수량에 비해 핵심 무장인 AGM-114R 헬파이어2의 도입 수량이 심각하게 모자란다는 건데요. 당시 도입이 결정된 아파치는 총 36대 2개 대대 분량이었습니다. 반면 헬파이어2는 288개 뿐이었는데요. 얼핏 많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아파치 한 대에 최대 16개의 헬파이어2를 탑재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이는 턱도 없는 수량이었습니다. 최대치로 무장을 갖추면 반쪽인 한 개 대대만 무장이 가능했던 건데요. 물론 8발만 탑재하고 2개 대대를 전부 무장할 수도 있겠지만 헬기도 사격 훈련이 필요하다는 걸 감안하면 정말 바듯이 최소한의 헬파이어2만 탑재할 수 있었던 셈입니다. 즉 아파치를 상징하는 가장 핵심적인 무장에 여유분이 단 한 발도 없었던 건데요. 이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공격 헬기는 전차를 상대할 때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무기 체계입니다. 특히 다수의 전차를 상대할 때 더욱 빛을 발하는데요. 그도 그럴 게 애초에 공격 헬기가 대전차전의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후부터가 소련의 전차 물량 공세에 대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헬기는 대공화망이 닿지 않는 원거리에서 일반적으로 전차를 타격할 수 있고 목표물을 공격한 뒤에 능선이나 엄폐물 뒤로 재빨리 동체를 숨기는 등 입체적인 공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시뮬레이션 결과 공격 헬기와 전체 교환비는 무려 1대 12에 달했습니다. 이러니 수적 우위가 열세인 나라에서는 공격 헬기를 적극 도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아파치와 최강의 무장 헬기용 대전차 미사일이라는 헬파이어2를 조합하면 이론상 단 한 대만으로도 16대 전차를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정말 압도적인 위력인데요. 그리고 이 아파치와 헬파이어2의 위력 때문에 대한민국이 무리를 해가면서 도입을 결정한 이유였습니다. 소련의 군사 전략을 그대로 이어받은 중국과 북한 또한 물량 공세를 대전제로 삼았기 때문인데요. 물론 북한이야 세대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 물량 공세고 뭐고 전차 대 전차로 시원하게 박살내버릴 수 있지만 문제는 중국입니다. 3세대급 이상의 주력 전차만 5850대 이상을 보유한 중국은 그 존재만으로도 상당히 심각한 안보 위협입니다. 특히 썩어도 준치라고 중국의 3.5세대 주력 전차인 99A식 전차는 K2 흑표가 아니면 승리를 장담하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헬파이어2로 완전 무장한 아파치가 등장한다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중국 인민해방군은 총 14대의 전차가 한 개 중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즉 헬파이어2 16발을 탑재한 아파치 단 한 대가 출격하는 것만으로도 중국의 전차 중대를 완전히 무력화시키고도 남는 것입니다. 절대적인 수적 우위가 열세인 대한민국이 거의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우리 군에서 현존하는 최강의 대형 공격 헬기라는 아파치를 36대나 도입한 건 지극히 합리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핵심 무장인 헬파이어2에서 터졌는데요. 헬파이어2가 분명 우수한 미사일인 건 맞았지만 미국의 단가 후려치기가 너무 심해서 가격이 너무 비쌌던 것입니다. 당시에도 한 발당 가격이 무려 1억 2천만 원이 넘었는데요. 헬파이어2가 거의 세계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는 걸 감안하면 이는 이해할 수 없는 높은 가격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이 가격을 가지고 장난질을 쳤다기보다는 헬파이어2의 개발사인 록히드 마틴이 시장 독점을 빌미로 말도 안 되는 갑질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오죽하면 미군 내에서도 전군에 헬파이어2를 도입하지 못해서 아직도 일부 부대에서는 헬기용 공대지 미사일로 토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결국 우리 군에서도 당장 급한 불이라도 꺼보자는 생각으로 어쩔 수 없이 간신히 필요 최소 수량인 한 개 대대 분량이라도 도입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또 있습니다. 헬파이어2의 최대 수명은 고작 10년입니다. 게다가 2021년 우리 군에서 아파치 36대 추가 도입을 발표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헬파이어2를 구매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이러니 록히드 마틴에서는 앞으로도 계속 한국을 호구 잡을 수 있겠다며 좋아했을 텐데요. 그런데 이제는 판이 바뀌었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대한민국이 한 번 당하면 배로 갚아주는 독특한 유전자의 국가라는 걸 몰랐던 것입니다. 록히드 마틴의 갑질에 질릴 대로 질려버린 한국이 드디어 헬파이어2를 뛰어넘는 헬기용 대전차 미사일인 천검을 개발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심지어 천검 개발 완료를 발표하면서 7개국 50여 명의 고위 군사 관계자들을 불러 모아 성공적인 시범 사격까지 진행했는데요. 이 시범을 지켜본 군사 관계자들은 말 그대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천검의 성능이 너무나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천검은 길이 1.5m, 직경 150mm, 중량 35kg입니다. 반면 헬파이어2는 길이 1.6m, 직경 178mm, 중량 49kg이지만 천검과의 관통력은 비슷합니다. 천검의 관통력은 1000mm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헬파이어2와 거의 유사합니다. 이 정도 관통력이면 현존하는 어떤 전차도 관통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천검의 진짜 가치는 현대전에서 필수적인 유도 성능에서 드러납니다. 헬파이어2는 운용자가 미사일 발사 후 개입하지 않아도 되는 발사 후 망각 기능인 Fire and Forget 능력을 탑재하고 있지만 천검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발사 후 망각과 함께 발사 후 재지정 Fire and Update 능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즉 적전차가 APS 등을 이용해 천검의 기만을 시도하더라도 운용자가 다시 천검의 경로와 목표물을 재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헬파이어보다 고도화된 기술이 적용됐다는 뜻입니다. 천검은 적의 기만 체계를 무력화하고 명중률을 압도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천검의 영문명을 탱크 잡는 저격수로 정했을 정도인데요. 이는 그만큼 명중률이 높다는 방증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이미 헬파이어2에 잠식된 세계 시장을 공략하기엔 부족한데요. 그래서 천검에는 또 다른 첨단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바로 천검이 갖춘 비장의 무기인 두뇌입니다. 유사무기 체계에서는 천검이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탑재한 건데요. 이 덕에 유사시 운용자의 개입 없이도 고정 표적을 자동으로 포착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천검이 알아서 혼자 적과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천검은 한국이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해 국산화율 96%의 토종 미사일입니다. 따라서 공대지뿐만 아니라 공대함, 지대지 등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고 사거리 연장탄, 특수목적탄 등 다양한 탄두를 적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그동안 물량 부족으로 허덕이던 헬파이어2를 완벽히 대체할 수 있습니다. 즉 더 이상 대한민국이 록히드 마틴의 장난질에 놀아나지 않아도 된다는 건데요. 게다가 헬파이어2와 동등한 화력은 덤이고 그보다 더 뛰어난 유도 성능을 앞세워 해외 방산 시장에서 헬기용 공대지 미사일의 서열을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 희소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천검이 전 세계 주목을 한몸에 받으면서 국산 소형 무장 헬기 LAH도 함께 관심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LAH는 한국이 세계 7번째로 개발에 성공했음에도 그동안 대형 공격 헬기와 비교당하면서 효용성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LAH의 화력은 결코 얕볼 만한 게 아닙니다. 우선 기본 무장으로 20mm 3연장 발칸포를 탑재하고 있고 70mm 로켓 7연장 발사기를 좌우 각 한 기씩 장착해 총 14발의 로켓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할 경우 좌우 두 발씩 총 4발의 천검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량된 전장감시 및 사격 통제 시스템, chaff flare 발사기, 레이저 경보장치까지 탑재했는데요.
또 엔진이 두 개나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순항 속도가 시속 278km에 달합니다. 이 정도면 기존에 운영하던 코브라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음은 물론 순항 속도가 시속 293km 수준인 아파치와도 충분히 동시작전이 가능합니다. 즉 아파치급은 아니어도 아파치를 보조하기에는 최적의 헬기인 건데요. 여기에 더해 영하 32도의 캐나다에서 초저온 테스트까지 통과하면서 전천후 성능을 인정받았습니다. 더군다나 도입한 지 40년이 넘은 500MD AH-1S 코브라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만큼 양산 수량이 214대가 넘는데요. 이는 곧 대량 생산으로 이어지는 만큼 가격이 더 저렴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즉 화력은 물론 전천후 범용성, 가격까지 완벽한 틈새 시장 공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세계 방산시장에서도 천검과 LAH의 조합은 비싼 아파치와 헬파이어2 도입에 한계가 있는 중견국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은 그동안 불모지였던 공격 헬기 전력까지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한 발을 내딛는 대한민국 헬기 기술의 미래가 더욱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